공을 갖고 놀다가 소파 아래로 들어갔는데 손이 닿질 않아서 기다란 자를 갖고 와서 꺼냈어. 그런데 옛날에 없어졌던 물감이랑 토끼 가위랑 곰돌이 책도 함께 있는 거야.
비가 와서 신발 가게에 갔어. 비 오면 어떤 신발을 사야 할까? 히, 안 젖는 신발을 사야 하는데 친구가 골라준 신발을 신으니까 정말 발이 하나도 안 젖었어. 히히히.
오늘 금붕어에게 밥도 주고 물도 갈아줬어. 무럭무럭 크라고 밥을 많이 준 건데 친구가 편지 보낸 걸 보니까 적당히 줘야 하는 거래. 앞으로는 잘 키워야지.
바나노가 만든 망원경으로 푸근이를 봤는데 짜장면을 손으로 먹는 거 있지. 저렇게 먹으면 더러운데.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아이, 지지. 아이, 더러워.
라고 소리쳤더니 그제서야 젓가락으로 먹더라고.
목욕탕에서 때를 밀고 있었는데 푸근이가 더럽다고 하더군. 내가 더럽다고? 푸근이 요 녀석은 어제 손으로 짜장면을 먹던 녀석이. 그래서 때에 관해선 잘 가르쳐줬지.
빈치 형이 만든 로봇을 보면서 나도 발명왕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발명이라는 건 생활 속에서 불편함을 고치려는 생각에서 시작된대. 지우개 달린 연필처럼 말이야. <laughs>
내 친구 푸근이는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아플 땐 돌봐주고, 내가 슬플 땐 웃게 만들어주고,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면 슈퍼맨처럼 나타나. 푸근이 정말 멋져.
오늘 테스 때문에 정말 화가 났어. 나만 빼놓고 다른 사람들과 외국의 거품 해변에 다녀왔다니 정말 테스가 나에게 이럴 수 있는 거야?
할아버지 댁에 푸근이랑 배우가 찾아와서는 자루랑 내가 얼굴이 다른데 쌍둥이가 맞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배운 대로 이란성 쌍둥이라고 이야기했어. 근데 그게 뭐지?
자고 일어났는데 코피가 나고 있었어. 모두 연고를 바르면 코피가 멈춘다는데 나만 안 멈추는 거 있지. 그래서 나만 코피가 나지 않는 예방법을 배웠어. <laughs>
아이들이 엘리베이터 아래에 슈퍼맨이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줄 알았대. 정말 아이들다운 발상이지 뭐야. 엘리베이터에 있는 슈퍼맨은 바로 도르래야. <laughs>
하얀 도깨비 녀석들이 삽돌이 사진을 보고 물어보는 통에 삽돌이 생각을 오랜만에 하는 날이었어. 독도에서 삽돌이를 훈련시키며 정말 즐거웠는데, 삽돌아, 정말 그립구나.
고구마를 먹으니까 방귀가 뿡뿡. 아, 내 방귀지만 냄새가 독해. <laughs> 방귀는 왜 나오는 거지?
이런, 보리 종이 비행기가 나무 위로 올라갔어. 내가 스파이더맨이 되면 바로 꺼내줄 수 있을 텐데. 친구라면 어떻게 꺼내겠어?
내일이 호두 생일인데 특별한 카드를 선물할 수 없을까? 아, 맞아. 깜짝 카드를 선물하는 거야. 꼬마 친구, 좋은 생각이야.
오늘은 호두의 생일이야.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당근 케이크를 만들기로 했어. 친구가 도와줘서 쉽게 만들 수 있었어. 고마워.
치돌라 아저씨가 막 쫓아왔어. 너무 무서워서 울면서 도망을 쳤는데 꿈이었지 뭐야. 빈치형이 깨워주지 않았다면 정말 끔찍했을 거야. 꿈은 왜 꾸는 걸까? 빈치형이 가르쳐줬지롱.
테스네 갔다가 왕거미가 있어서 정말 놀랐어. 테스가 겁쟁이로 오해할까봐 나도 키워보겠다고 한 마리 가져오긴 했는데 처음엔 너무 무서웠어.
날씨도 춥고 출출해서 따뜻한 음식을 만들어 먹기로 했어. 그래서 푸근이랑 배우랑 바나노를 초대해서 탕수육을 만들었어. 아마 탕수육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걸?
거리 곳곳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한창인데 우리 집은 너무 초라해. 그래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확 바꿨어. 친구들 초대해서 자랑해야지.
착한 일을 해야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받을 텐데. 맞아. 지니 마을 사람들에게 카드를 보내는 거야. 그런데 카드 살 돈이 없어. 어떡하지?
보리에게 공을 갖다 주려고 도토리 박사님 댁으로 갔는데 집 앞에서 도깨비를 보았다네. 난 용감한 박성실 경감이니까 하나도 놀라지 않았지. 동지의 귀신이 많이 돌아다닌다더니. 흠흠.
개나리 언니랑 바나나 오빠가 눈썰매를 타고 있는 모습을 보고 나도 함께 눈썰매를 타러 나갔어. 나중에 푸근이랑 배우 오빠도 함께 타고 너무 즐거운 하루였어.
Feliz Navidad이 뭔 줄 알아? 멕시코에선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 줄 알아? 나는 세계에 있는 친구들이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지 다 알지롱. 어제 푸근이랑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면서 산타 할아버지께 드릴 옷을 양말 안에 넣어놨어. 잠자고 일어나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져가셨는데 우리 선물이 없어서 실망했어.
푸근이가 던진 눈에 맞았어. 그래서 아이들에게 눈싸움보다 더 멋진 걸 가르쳐줬지. 바로 종이로 눈을 만드는 방법이야. 친구도 배워볼래?
어제 나 박성실 경감의 눈앞에서 바나나 사건이 발생했지. 바나나가 갑자기 세 개에서 한 개로 줄어든 사건이었어. 난 바나노를 의심했는데 그건 나의 편견이었어.
바나노가 아파서 개나리랑 병문안을 갔어. 눈이 오니까 바나노가 밖에서 놀고 싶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바나노를 위해서 창문에 색깔 찰흙을 붙여서 꾸며줬어. 엄마가 마당을 쓰시는 소리에 잠자다 일어나 보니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와 있는 거야. 너무 신나서 뛰어노는데 자루가 눈을 던졌어. 자루 너 그러다 누나한테 혼난다.
오늘 푸근이가 집에서 목욕을 하러 들어가 있는데 문이 열리지 않았어. 너무 놀라서 망치로 문을 부술까? 힘센 보노를 불러서 문을 열까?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엔 어른들이나 일일구의 도움을 요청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었어.
바나노 형 집으로 공놀이를 하러 가다가 예쁜 공을 주웠어. 주인을 찾아주려고 빈치형, 바나노 형, 호두에게 물어봤는데 누구의 공도 아니더라고.